안녕하세요. 제프의 손금연구소 유종호 선생입니다. 봄날에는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 새로운 변화도 한번 가져보고 새로운 공부를 한다든지 뭐 새로운 계획을 잡아서 이렇게 올 한 해를 좀 열심히 노력해보면 좋은데요. 봄에 시작해서 여름에 열심히 이렇게 키우고 가을에 결실해서 겨울에는 좀 쉬어가는 맛으로 살아가는 이런 게 이제 순리대로 가는 인생인 것 같아요. 저는 최근에 사무실 내부 배치를 이래저래 좀 조정해보고 뭐 이렇게 좀 풍수적인 이런 의미도 좀 가미해서 구조를 좀 바꿔봤는데요. 아무래도 좀 이렇게 새로운 분위기에서 새롭게 좀 하다 보니까 뭔가 좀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저희 네이버 손금카페에 찾아주신 분들 사연을 몇 분 좀 골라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이렇게 좀 이것저것 딴 일 한다고 좀 바빠서 그런지 좀 유명 인사들 손금도 좀 보고 해야 되는데 아직 좀 틈이 없었네요. 자, 차차 시간이 되면 하도록 하고요. 자, 오늘 첫 번째 사연입니다. 손금이 궁금합니다. 인간 이인님, 남자분이시고 34살 공무원이시고 결혼선, 운명선이 두뇌선 <laughs> 겹치는데 뭔 말인지, 결혼선, 운명선하고 뭔가 두뇌선하고 겹치는데 안 좋은 건가요? 일어났습니다. 네, 표현을 이렇게 좀 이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가 얼마나 이 사고가 논리적인지 아닌지는 이 사람이 이렇게 쓰는 표현들을 보면 압니다. <laughs> 이렇게 뭔가 이렇게 딱 붙여놨는데도 아무 이상한 걸 못 느끼신다는 거는 좀 그렇죠. 자, 어디 손금 한번 볼까요? 네. 네, 왼손 쪽 손금이고요. 네, 그럴만도 하군요. 그럴만도 하군요. 자, 오른손 쪽 손금이군요. 네, 이 손금은 아직 나이는 한참 젊으신데 군데군데 좀 이렇게 문제성은 좀 많이 엿보이는군요. 일단 뭐 이렇게 생명선 짧죠. 생명선이 짧아. 두뇌선 쭉 가죠. 끝이 흐릿해. 그 다음에 이제 운명선 쫙 하다가 갑자기 끊어져. 그리고 이제 잘 안 뻗죠. 그리고 이제 간장선이라고 하는 선이 막 오는데 막 파고 들어가고 있네요. 길게 흐르고 이런 모습입니다.
네, 뭐 이렇게 이제 젊으신데도, 자, 왼손 쪽도 한번 보면, 이게 이제 뭐 불빛 아래서 찍혀서 그런지 그늘이 져 가지고 잘 선명하게는 안 보이는군요. 생명선이 원래 이렇게 짧아서 이렇게 확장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아래쪽이 약하고, 운명선이 이제 가다가 자꾸 끊어지는군요. 중간에 잘 안 보이고, 막 그 다음으로 길도 안 나오고, 간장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이제 감정선까지 파고 들어가고 있으면서 태양구의 재물선도 잘라져 있네요. 뭐 이렇게 좀 조심할 부분들이 많이 보이네요. 네, 네, 결혼선, 운명선, 결혼선 한번 봅시다. 결혼선, 요 모습을 두고 이야기한 것 같군요. 옆에 있는 결혼선이 길어져 가지고 이렇게 흐르면서 뭐 두뇌선까지 닿는다, 뭐 이런 의미 같군요. 이 자체가 이제 간장선이라 부릅니다. 간장선은 좀 조심해야 되는 선인데, 이게 이제 있으려면 깨끗하게 있어야 되고, 이게 이제 지저분해지면 인생사에 좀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되게 이제 독이 흐르죠. 흙탕물, 시비다툼, 분쟁, 병도 나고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찾아오게 되는데, 그래서 건강을 살필 때도 요 간장선을 많이 봅니다. 이 간장선이 이렇게 이제 가슴팍 자리, 목자리, 여기 이제 상초 자리입니다. 여기는 이제 가슴팍, 폐자리죠. 이런 자리에다가 태양구를 어둡게 만들고, 이러면 이제 좀 인생사에 조심할 게 좀 많아지는 거죠. 네. 게다가 이제 가다가 운명선이 이렇게 탁 두뇌선에 막혀서 뚝 끊어지는 것을 머리가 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머리가 병인 운명선. 스스로의 판단, 결정 이런 게 이제 뒤에 가서 이렇게 이제 뭔가 좀 중요한 걸 갖다가 놓쳐서 뒤에 가서 후회하게 되는 이런 걸 갖다 자꾸 반복하는 걸 나타내는데요. 머리가 병인 타입들은 인간관계에서도 문제가 많이 들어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든 뭐 운명선이 직선으로 쭉 가다가 이쯤에서 끊어지니까 고비수가 중년에 크게 있는 거죠. 크게 머리 좀 잘못 굴렸다가 이렇게 이제 좀 뭐 크게 낭패를 겪는다든지 이런 일들이 이제 생길 수 있는 이런 모습인데, 예, 그래서 이제 이분의 인생에서 좋은 시절은 요 전까지죠. 40 전까지. 뭐 그래서 그 뒤에 미래에 대해서는 좀 불안한 게 많다, 많이 좀 엿보인다, 이런 모습이니까 좀 젊은 날부터 진로를 좀 인생계 저희 뭐랄까 계획을 갖다 좀 이렇게 좀 잘 잡아서 인생사가 좀 안락하게 갈 수 있도록 여러모로 노력하셔야 되겠네요. 이 손금에서 어떤 보이는 경향들은 이게 이제 뭐 좋은 거는 뭐 혹시 좀 실현이 잘 안 될 수는 있어도 나쁜 거는 좀 참 비껴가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표상에서 좀 뭐 그다지 좋지 않은 표상, 이런 건데, 특히나 왼손의 운명선이라도 잘 가야 되는데 막 운명선이 이렇게 가다가 가늘어지고 제대로 길도 안 나오거든요. 이러면 이제 뭐 기본적으로 인생사가 좀 많이 불안정할 수밖에 없는데, 귀인선도 하나 안 보이네요. 보통은 이제 귀인선이 여기서 이렇게 해서 탁 이렇게 좀 올라가 주면서 이렇게 이제 좀 도움도 주고 뭐 그러는데, 그것도 약하고, 엄덕선도 약하고, 인복도 약하고, 약한 게 좀 많네요. 이렇게 이제 뭐 일단 행운 우리 행운 선고 코너니까, 이렇게 뭐 인생을 어떻게 바꿔주기는 어렵고 선이나 좀 그려드립시다. 네, 행운선을 그려드릴까요? 여기는 생명선이나 좀 길게 해드릴까? 이렇게 우리가 이제 좀 다 먹고 잘 먹고 잘 살자 이거니까 생명선이나 조금 길게, 노란색으로 하니까 좀 모습이 안 좋군요. 좀 더 이렇게 이제 생기가 넘치게 오렌지 빛깔로 해볼까요? 이렇게 좀 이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찍부터 좀 건강관리 이런 걸 좀 해야 될 것 같은 모습이죠. 네, 어이구, <laughs> 뭔가 이렇게 좀 이야기를 좀 하려 그러면 참 많은데 <laughs> 그냥 넘어갑시다. 다음 거 봅시다. 저는 저한테 이렇게 찾아온 사람들 인생 좀 돌봐드리기에도 바빠요. 자, 여자분이시고, 손금이 궁금해요. 33살. 지금은 신혼 중이시고, 재물복하고 건강하고 앞으로 미래가 원만하게 흘러갔으면 좋겠어요. 일어나서 해놨군요. 33살. 네. 오, 특이 손금이군요. 네, 손금이 어디 오른손, 왼손도 그런가요? 어이구, 왼손도 특이 손금이군요. 네, 이렇게 이제 봅시다. 요게 요렇게 이제 일자로 간 게 이게 이제 막쥔 손금이죠. 막쥔 손금에 원래가 이제 요게 두뇌선이라서 두뇌선이 하나 더 남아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원래 이제 위로 있는 요거는 감정선이 원래 요렇게 요렇게 가든지 이제 그러지 않고 이중 감정선으로 요렇게 요렇게 가는 타입이 있는데, 그거에 이제 윗가닥이 남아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 이제 감정선이 이쪽으로 간 바람에 일단 막진금이 되었다고 봐야 되니까, 요 위에 거는 그러면 이제 족보가 바뀌어서 금성대라고 부릅니다. 금성대. 감정선의 어떤 본래의 모습을 좀 잃게 되어서 이제 족보가 이렇게 다른 걸로 이제 좀 변화가 되는 거죠.
아, 네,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제 생명선이 좀 부실하군요. 생명선이 이렇게 원래부터 좀 짧았고, 원래 생명선 요렇게 돌아야 됩니다. 요렇게. 그런데 이제 지금 모습을 보면 뭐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팍 나오잖아요. 아, 이거는 이제 비정상적인 진로입니다. 원래 정상적인 진로는 요런 식으로 도는 거죠. 요렇게. 그래서 이제 좀 비정상적인 행보를 하고 있고, 그리고 또 내려가다가 여기서 뭐 이렇게 좀 어째 푹 갈라지면서 이제 좀 보기 안 좋게 되었네요. 그리고서 이제 생명선이 이렇게 이제 찌그러지는 모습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찌그러지는 모습으로 나오는데, 여자분 치고는 손금이 이렇게 안정이 안 되는군요. 좀 여자분이면 예쁘고 곱고 그냥 부드럽고 이러면 좋은데, 막진금인데 이제 구성이 그렇게 잘 된 모습까지는 아닙니다. 막진금은 장군의 손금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장군의 손금, 대장, 리더, 보스 이런 기질도 강하고, 뭔가 하나 이렇게 목표를 잡으면 열심히 이제 좀 죽기 살기로 매진하는 이런 성향도 보입니다. 다만 여기 손금에서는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두뇌선이 힘있게 잘 달리지를 못하고 감정선이 이렇게 두뇌선을 끊는 듯하게 되어서 아류 타입에 좀 가깝습니다. 막진금 아류. 그리고 이제 위에 뻗어 있는 검성대도 좀 자꾸 밑으로 처지는군요. 어렵군요. 어려워. 요거는 손금도 어렵고, 왜 내가 이걸 골랐을까? <laughs> 자, 왼손도 만만치 않네요. 네, 어려워요, 어려워. 이렇게 동영상 찍을 때는 가벼운 기분으로 올리는데, 찾아오는 사람들은 참 손금 이렇게 이제 어려운 손금들도 참 많고, 참 까다로운 사연이나 좀 딱하게 보이는 이런 사람들도 꽤 많고 그러네. 자, 여기도 이제 막진금의 생명선인데 생명선이 깨끗하진 않고, 운명선이 어이구 올라가다가 자꾸 끊어지는군요. 만만치 않고, 사업선은 좀 열심히 가려고 하는 표상인데, 간장선 또 이렇게 막 나오고, 그걸 뚫고 검성대. 네, 일단 인생사가 평범하게 살기는 좀 어렵겠습니다. <laughs> 이것도 인생사 사연이 한 보따리 나올 것 같아요. 아, 네, 비애선도 꽤나 많이 흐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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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비애선이 이제 이런 선인데 비애선도 꽤나 많이 흐르고, 내가 왜 이렇게 어려운 사연을 골랐을까요? 네, 그냥 아이고 뭐 재물복, 건강, 앞으로 미래가 원만하게 갔으면 선이나 그래드립시다. 까다로운 사연들은 뭔가 하나로 한두 마디로 될 게 아니라서. 자, 어디 한번 봅시다. 인생사가 좋으려면 운명선이 발달해야 되는데, 네, 이놈의 이제 운명선이 이렇게 진로가 잘 안 보이는군요. 운명선이 뭔가 이렇게, 운명선은 원래 중지로 가는 선이죠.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운명선이 좀 가다가 요건 또 약지로 가고 있고, 좀 가다가 중간에 안 보이고, 막 여기쯤에서는 나오나, 여기 요런 게 이제 운명선인데, 이렇게 이제 운명선이 경로가 안 보이면, 이게 이제 원래 두뇌선이지만 두뇌선도 붙들고 운명선으로 삼기도 합니다. 네, 참 만만치 않네요. 만만치 않아. 직업은 인생길 같은 게 이게 좀 딱 저기 쉽게 잘 풀릴 모습은 아닌데, 이렇게 이제 운명선이 약하고, 뭐 그래도 사업선은 그래도 좀 꾸준히 좀 올라갈라 그러는군요. 이런 타입은 처음부터 애초에 길을 좀 잘 잡아야 됩니다. 뭔가 이제 그냥, 그러니까 뭔가 어떤 안정한 직장 하나를 찾으면 막 그게 자기 마음에 좀 들지 않고, 좀 이 일이 내 일인가 싶기도 하고 이러더라도 열심히 그냥 참고 이렇게 다니시면 좋을 것 같고, 원래 막진금은 인생을 풀라 그러면 그 막진금의 사자를 하나 따라고 합니다. 사자. 좀 여기 같으면은 좀 부드러운 여성적인 모습은 아니고 좀 뭐랄까 오히려 남성적인 이런 모습도 많이 보이고, 이 사람을 상대하는 일에서는 적합하지 않아 보이니까 뭔가 기계 장비를 다룬다든지 비대면으로 사람을 안 만나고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나을 것 같은데, 그런 어떤 뭔가 자격증 하나를 가지고서 일을 하는 이런 식이 이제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운명선 발달이 약한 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직장운이 잘 안 됩니다. 취직이라는 개념이 잘 안 되어서 직장 생활을 오래 못한다 개념이 가까워요. 뭐 직장을 다닐 수는 있는데 되게 불만스럽거나 직장 안에서도 막 인간관계 트러블이나 이런 것들도 많고 해서 잘 안 되고 하니까 뭔가 자격증 하나 딱 따면은 굳이 취직이라는 개념으로 하지 않더라도 일은 계속 해갈 수 있는 이런 걸 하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명성이 발달하지 않은 분들은 결혼운도 잘 안 풀려요. 뭐 남편을 빈빈하지 못한 사람을 잘 만납니다. 그래서 쉽게 뭔가 이제 그냥 전업주부로 살기에도 좀 적합해 보이진 않으니까 일찍부터 기술 쪽이죠. 기술이나 뭔가 장비를 다루거나 뭐 이런 쪽으로 좀 좀 거친 일 같은 느낌으로 살아가는 그런 식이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선을 그려드리자 그러면 또 운명선이 좀 잘 올라가는 게 제일 낫겠죠. 운명선이 활달하게 올라갈 수 있도록 탁 이렇게 요런 거라도 좀 딱 요런 거 여기서라도 좀 보이게 이렇게 이제 올라가게 이렇게 좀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젊은 날에 뭔가 밑에서 어떤 시작하는 것들은 답이 좀 안 보이는데 막 그래도 두뇌선부터라도 쭉쭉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있으면 좀 좋을 것 같네요. 네, 자, 좀 어려운 사연을 제가 골랐군요. 다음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 손금에 이동수가 많은지 궁금합니다. 우연히 알고리즘을 타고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노바디38님. 저는 76년 용띠로 올해 49살입니다. 50을 바라보는 제게 또 이동수가 있어서 가족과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인생을 되돌아보니 직장생활을 그만두고 이후엔 뭐 계속해서 이동하며 자리를 찾지 못하고 있는데 선생님도 그렇게 보이시는지 궁금해서 사진을 보냅니다. 염치 없지만 한번 봐주시죠 해놨네요. 네, 뭐 이제 직장을 그만두고 뭔가 자영업을 하나요? 뭐 프리랜서로 활동하시는지 자꾸 이동하면서 자리를 찾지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동을 한다는 게 여기저기 뭔가 이렇게 이제 이일 저일 다니면서 자리를 못 잡고 있다라는 이야기 같군요. 네, 오른손 쪽 손금이고요. 네, 이게 이제 왼손 쪽 손금입니다. 네. 자, 가족과 이동한다. 떨어지게 되었다. 자, 여기 이제 손금 족보부터 한번 볼까요? 요게 이제 생명선, 굵고 진하고 확장도 되어 있네요. 그 다음 옆으로 가는 게 이제 두뇌선, 네, 부드러운 곡선형, 그리고 이제 위에 게 감정선이죠. 전부 곡선, 곡선을 하고 있군요. 되게 좀 순하고 원만하고 뭔가 이렇게 좀 저기 재미있는 이야기도 잘 하고 이러실 분 같아요. 자, 운명선은 어이구 직선이군요. 직선으로 쭉 뻗어가지고 있고, 여기서부터는 이중도 되고 있고, 사업선이 또 직선으로 올라가고, 태양고의 재물선도 이렇게 이제 곱게 뻗어서 있군요. 원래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쭉쭉 해가지고 여기까지 쭉 뻗으면 삼지창 손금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는데 이제 여기는 조금 그거에 조금 부족하네요. 요게 좀 덜 올라갔고 이렇게 탁 올라가주면 좋은데, 그리고 사업선이 이렇게 이제 곱게보다는 자꾸 옆으로 이렇게 휘면서 여기 결혼선이 있습니다. 결혼선하고 이렇게 자꾸 붙어서 하향하려는 모습이 되려고 그러고 있네요. 결혼선이 하향하면 이별수라고 그럽니다. 이별수. 부부 간에도 떨어져 있기 쉽고 건강도 좀 조심해야 되고 이랬습니다. 그리고 태양구의 재물선도 이렇게 탁 곱게 뻗어야 되는데, 올라가던 선이 그러질 못하고 예, 봐보시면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이제 꼬부라지죠. 꼬부라져서 이렇게 꼬부라집니다. 원래가 요렇게 여기서 나오는 게 장애선이라서 저렇게 이제 약간 올라가다가 선이 꼬부라지는 이런 표상이 보이는 게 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샌다. 재물선이 상징하는 재물, 명예, 성공운, 인기운 이런 게 새어나간다. 이런 이제 형상이 되어서 좋지 않은 거죠. 조금 더 반듯하게 곧게 뻗도록 애써서 좀 만들어 가야 됩니다. 이런 타입은 뭐 이렇게 일단 직선형이라서 직선형 운명선하고 사업선도 직선이죠. 직선형 사업선이죠. 사업선을 가진 타입. 이런 타입은 직선길이라고 하는 직선길을 달리는 형상인데 대개 고속도로 인생길이라 부릅니다. 대기업 관공서 큰 길에서 성공하는 타입이라서 큰 데 끼어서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원래 이제 다니던 직장이 뭐 이렇게 직선이니까 되게 큰 직장이었던 것 같은데, 고기를 계속 다녔어야 된다 이거죠. 중간에 길이 안 끊어지고 계속 가는데 막 이렇게 이제 이렇게 요 교체기가 있습니다. 잠깐 끊어질 듯 말 듯. 요게 이제 대개 30 후반, 40 초반 정도 나오죠. 그럴 때 이제 판단을 좀 잘못하면 이렇게 계속 고속도로를 타고 가야 되는데 엉뚱한 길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인생이 꼬이죠. 이런 타입은 큰 길에서만 성공하는 데라서 큰 데를 끼고 큰 데 소속이 되어서 큰 길만 타고 가고, 이렇게 고속도로만 타고 가고, 막 어떤 국도, 지방도, 산길을 돌고 이러면 뭔가 이제 길 자체를 잘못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지금 아마 이제 어떤 인생이 자꾸 이렇게 여기저기 돈다라고 하는 거가 직장을 그만두고 나서 그렇다는 이야기인데, 그 자체가 그런 것 같아요. 큰 길을 이제 이렇게 놓쳐 놓으니까 이제 엉뚱한 길을 헤매고 있다. 그 헤매는 표상이죠. 헤매고 있다. 다시, 그래서 다시 원래의 길로 올릴 수 있도록 뭐 해야겠죠. 아이고, 생명선 안쪽에가 막 아무것도 없군요. 아무것도 없어. 황무지네. 이런 타입을 복받이 황무지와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거친 일하고 뭔가 이렇게 이제 뼈 빠지게 뭔가 이렇게 거친 들판을 일궈가면서 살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모습이죠. 네. 이런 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사업을 하면 안 좋아요. <laughs> 복받이 황무지인데 무슨 뭐 거기에서 뭐가 잘 날 기라고, 이렇게 이제 뭐 그 운을 필요로 하는, 강한 운, 행운이 필요한 이런 것은 하면 안 됩니다. 그냥 그 뭐라 그래요. 직장생활 고분하게 할 때는 이리 가나 저리 가나 뭐 한 달 지나면 월급이라도 꼬박꼬박 들어오지만 이 황무지를 갖다 일궈 간다 생각해봐요. 그게 이 황무지, 이 그런 곳은 매도록 땅을 팔고 애를 쓰고 해도 진짜 이렇게 종자나 건지면 다행이지, 어? 뿌리 씨가 제대로 자라날 리가 없죠. 예, 그리고 벌써 나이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이 나이 되도록 이 복밭이 기름지지 못했다는 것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뭔가 내가 막 어려운 이야기니까 <laughs> 좀 넘어갑시다. 이렇게 이제 또 나쁜 이야기들 막 하면 손님들이 안 와, 손님들이. 예, 좋은 이야기하고 당신 잘 될 거다, 뭐 이렇게 당신 인생은 뭔가 빛나고 뭔가 이렇게 크게 재산운이 올라오고 이런 인생이 기다린다, 이렇게 해야지 사람들이 잘 옵니다. 여담이지만 예전에 제가 경주에 이렇게 이제 경주에서 오신 분 한 분을 가르친 적이 있는데, 그분이 이렇게 경주에서 꽤나 손금으로 이름이 났더군요. 이렇게 대기하는 사람이 한 5달 밀렸다 샀고 이러는데 <laughs> 아, 참 대단해, 대단해. 석 달 배운 것 같고 어떻게 그렇게 풀어먹으시는지 대단들 하신데, 그분은 하여간 뭐 그니까 좋은 이야기만 하시더라고. 좋은 이야기, 잘 된다, 복 받는다, 뭐 그렇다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사람들이 5달이나 기다렸다 갔는데 나쁜 이야기 들으면 기분 나쁠 거 아닙니까? 근데 마침 또 좋은 이야기를 하니까 어우, 여기 잘 보는 곳이다, 이렇게 이제 소문을 막 내서 장사가 잘 된다 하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 자, 오늘은 어려운 사연들을 괜히 골라갖고 죽었네요. 막 그런 날도 있는 거죠. 다음번엔 좀 좋은 손금들만 제가 골라서 다시 한번 <laughs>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실패작이지만 막 그래도 또 막 보다 보면 공부하는 목적이니까 이렇게 이제 좀 양해해 주시고요. 자, 봄날에 이렇게 이제 다들 화창한 봄날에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